점점 커지는 그 사람의 마음 카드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시 시간 드릴게요. 여러분들과 상대 같은 경우에는 헤어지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상대는 결국엔 여러분을 놓지 못하겠다. 어쩔 수 없이 여러분에게 다시 나는 돌아갈 수밖에 없다. 이런 감정들을 강력하게 느끼고 있어요. 어떤 상황이어도 여러분에 대한 감정들, 마음들을 놓을 수가 없다라는 카드 나오고 있습니다. 상대는 그만큼 여러분을 사랑하고 잊으려고 해도 잊을 수 없는 사람, 끝내려고 해도 끝낼 수 없는 사람이다라는 게 어떤 관계시든 가벼운 관계시든 애매한 관계시든 끝난 관계시든 똑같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이 해결해야 되는 상황이나 문제는 굉장히 크고요. 그거는 때를 기다려야 된다. 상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문제와 여러분 둘 다 자기가 잘해보겠다. 최선을 다하겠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카드를 봤을 때 이 사람이 하는데 한계가 있을 거라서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여러분들에게 마음만큼 잘할 수 있는 때는 시간이 걸릴 수 있다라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될 듯 보여집니다. 이번 여러분들의 상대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에 대한 끌림, 설레임이 날이 갈수록 커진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연치 않게 여러분을 떠올릴 만한 일들이 이 사람의 삶 속에 있고 그런 일이 일어날 때마다 여러분에 대한 설레임이 커진다. 여러분들하고 헤어져 있거나 크게 싸우셨다면 어떻게 지내고 있나, 무엇을 하나 마음이 자꾸만 가고 그립습니다. 설레이는 만큼 지치는 카드도 나오고 있어서 여러분하고 반복적으로 싸우고 있다면 이것들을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지 고민은 하지만 해결 방법을 모르겠어서 답답해한다. 봐주셔도 좋습니다. 아직 애매한 관계시라며 여러분에 대한 설레임이 있지만 이 사람이 해결해야 되는 문제나 아니면 직장에서 너무 바빠서 생기는 고민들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직은 연애와 일 사이에서 균형을 잡을 수가 없다. 혹은 여러분하고 자꾸 싸우셨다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서 있는 걱정들은 갖고 있다. 이렇게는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